동백꽃, 문병란. 겨울이 유달리 긴 응달진 나의 좁은 뜰 위에서 가까스로 피워낸 예닐곱 송이의 빨간 동백꽃, 밤새도록 자지러지며 뱉고 간 한 점 뜨거운 객혈인가. 가난한 아버지 밑에서 크는 안쓰러운 내 새끼들처럼 넉넉하지 못한 햇살 아쉬워 양지 쪽으로 내밀던 끈질긴 향일성, 온몸으로 절규하는 그리움들이 꽁꽁 언 땅을 녹인다. 긴 겨우내 안으로 다지고 다진 아픔들이 오늘은 저리 조용한 선언. 해동의 날개들이 기지개를 켠다. 밝은 태양 아래 송두리째 자기 몸을 드러내는 저 알몸의 작은 꽃, 서슬진 분노가 오히려 소리 없이 웃고 있다. 두어 평 작은 뜰 위에서 반란하는 뿌리들의 뜨거운 몸부림이 아픈 육신의 살을 비집고 오늘은 한 줄기 비수로 스미는가. 호호 온손 불며 돌아온 가녀린 막내의 손등에 따스한 입김 어려줄 때 문득 막내의 눈동자 속에서도 선연한 동백꽃, 가난한 아빠를 자랑으로 여기는 모진 추위에도 굽히지 않는 맑은 불길이 또 하나의 뜨거운 동백꽃을 피우고 있었다.
너와 나의 가슴, 겨울과 맞서 봄을 불러들이는 찬란한 명우일의 강물이 출렁이고 있었다.